안녕하세요. 시원스쿨 스페인어 강사 나탈리아입니다. 스페인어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혹시 스페인어를 배워보고 싶으신데 막막하신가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가장 걱정하시고 궁금해하는 질문들을 모아서 해결해드리고자 합니다. 스페인어 학습을 위한 궁금증 마구마구 보내주세요.
Out for me too.
자, 문자가 진짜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I'll see you when the sun comes up.
하나씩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I'll meet you when the light goes down.
자, 그럼 첫 번째 질문을 골라보겠습니다. 스페인어를 처음 배우는 왕초보입니다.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라고 보내주셨는데요. 스페인어를 전혀 모르신다면요. 먼저 스페인어, 다시 말해 스페인어 소리에 조금 익숙해지는 시간을 가지세요. 스페인어를 처음 학습하시는 분들은요. 자, 갑자기 어휘 암기나 문법 공부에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일주일이면 일주일 혹은 2주일이면 2주일 동안 스페인어를 들어보시는 시간을 갖는 게 좋습니다. 기초 강의를 틀어놓고요. 아, 스페인어란 이런 거구나 라고 그 소리에 내가 익숙해지는 시간을 먼저 갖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한 줄로 정리하자면 처음에는 스페인어 소리와 친숙해지세요 라고 보내드릴게요. 그 다음 질문을 보도록 할게요. 영어와 비슷해 보이는데 영어를 잘하면 스페인어도 잘할 수 있나요? 라고 보내주셨네요. 정말 많이 받는 질문입니다. 영어와 비슷한 점도 있지만 조심하셔야 돼요. 두 언어 간의 형태가 같거나 비슷해 보이지만 의미가 다른 단어를 말하는 falsos amigos, 즉 가짜 친구들을 우리는 조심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영어의 파이를 아는 사람이 스페인어의 발을 의미하는 pie를 보고 먹는 파이네 라고 한다면 발과 파이를 혼동하는 난해한 상황을 만들 수도 있겠죠. 즉, 한 줄로 정리하자면 영어와 비슷하지만 뜻이 다른 단어 falsos amigos를 조심하세요. 그 다음 질문 보도록 할게요. 꼭 해외 나가서 공부해야만 잘할 수 있나요? 해외 나가면 생존을 위해서 자연스럽게 말을 더 많이 하게 되고요. 자연스러운 상황 속에서 언어를 학습할 수 있습니다. 다만 내가 해외 나간다고 스스로 공부해야 될 부분들을 간과한다면 한국에서 성실하게 공부한 학생과 실력면에서는 차이가 없는 경우들도 실제로 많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 줄로 요약해보자면 내가 어디에 있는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어떻게 공부하느냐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 다음 질문 보도록 할게요. 저는 문법이 너무 어렵게 느껴져요. 회화 공부만 해도 괜찮을까요? 괜찮지 않습니다. 언어란 언어만이 가지고 있는 뼈대, 즉 문법이 있어요. 그 뼈대 위에 예쁘게 어휘와 표현이라는 옷을 입혀줘야 어휘와 표현들이 잘 자리를 잡겠죠. 다시 말해 문법이 없으면 어휘를 많이 한들 표현을 많이 한들 예쁘지 않은 스페인어를 구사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최종 답변은요. 문법 공부는 정갈한 내 스페인어 구사력을 위해 필수이다 라고 보내드릴게요. 그 다음 질문 봅니다. 저는 나이가 많은데 외국어 공부가 너무 어려워요. 지금 해도 늦지 않을까요? 나이가 많아서 늦지 않을까 걱정되신다고요? 그러면 이 답변을 보시는 지금 이 순간부터 바로 시작하는 거예요. 나이가 많아서 암기가 어렵다고요? 그러면 누군가 10번을 볼 것을 나는 100번을 보면 됩니다. 한 줄 답변으로 드리자면 나이가 문제가 아니라 나의 열정이 나의 스페인어 실력을 좌지우지한다 라고 보내드리고 싶네요. 마지막 질문 골라봅니다. 자, 이게 나올 때가 됐죠. 나딸리아 선생님만의 스페인어 공부 비법이 궁금해요. 자, 비밀인데 알려드릴게요. 제가 스페인어를 공부할 때 항상 실천하는 것은 뭐든 올라처럼 말할 수 있기입니다. 어떤 표현이나 문장 혹은 단어가 올라만큼 즉각적으로 나온다면 회화가 어려울 이유가 없겠죠. 새롭게 배운 표현이 있다면 올라만큼 편하게 나올 수 있도록 제가 계속 반복해서 말하곤 했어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모든 문장을 올라처럼 말하기를 실천하신다면 입으로 시원하게 터지는 스페인어를 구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질문에 대한 답변을 정리하자면 모든 문장을 올라처럼 말할 수 있게 반복하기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여러분, 언어는 소통을 위한 것이지 무조건 실력을 평가받기 위해서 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겁먹지 말고 즐겁게 신나게 스페인어 공부하시길 바랄게요. Hasta luego!